전류 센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업계 최초로 전력 손실 제로 소형 비접촉 전류 센서라고 불리, 불리고 있고, 이제 그 <clears throat> 엠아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엠아이 센서, 지자기 센서의 소자를 응용해 가지고 전류 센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엠아이 센서는 이제 magneto impedance 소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자계 임피던스 소자라고 일반적으로 불리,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지자기 센서 비엠 일사일이라는 이제 지자기 센서에서 이제 이 엠아이 방식, 엠아이 소자를 써가지고 이제 지자기를 관측하는 그런 아이씨를 양산을 하고 있었고, 거기서 이제 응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 전류 센서를 이번에 릴리즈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자기를 검출하는 방식이 이제 홀 방식과 뭐 엠알 방식, 엠아이 방식 이렇게 이제 업계에서 세 가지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홀 방식이고, 이제 그 다음에 엠알 방식, 엠아이 센서는 이제 신규로 나온 겁니다. 이제 보통 홀 방식이 이제 일 세대 자기 센서, 엠알이 이 세대, 엠아이 센서가 이제 삼 세대로 해가지고 최신 이제 자, 자계 기술로 이제 업계에서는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소재에 대한 특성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홀, <clears throat> 홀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리콘에다가 홀 소자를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아이씨 내부에 홀 소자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자계 변화를 뭐 홀 효과로 이제 전압으로 변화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엠알 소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magneto resistive 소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계의 변화를, 변화가 되면은 이제 저항 성분이 바뀌는 이제 그런 형태고, 이제 이쪽은 이제 수평으로밖에 자계를 인지를 못합니다. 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계를 수직으로만 인지를 할 수 있고, 이제 엠아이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삼 축으로 엑스 와이 제트 전방향으로 이제 자계를 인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이즈의 정밀도라든지 소비 전류라든지 응답 속도는 이제 그 일 세대, 이 세대 제품보다는 확연히 뛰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엠아이 센서, 지자기 센서의 채용은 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워치 쪽에 이제 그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에 보시면은 이제 그 컴퍼스 나침반 어플리케이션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지자기 센서로 해가지고 이제 지자기를 측정을 해가지고 방위각을 산출하는 그런 용도로 쓰용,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주차 시스템에서도 이제 엠아이 센서, 지자기 센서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기존에 뭐 마트라든지 백화점, 이제 일반 주차장에 가시면은 이제 그 주차를 했을 때 이제 그 서버에서 이제 어떤 구역이 주차가 돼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제 각 구역마다 이제, 이제 코일이 깔려 있습니다.
이 코일이 깔려 있어가지고 이 여기다 이제 전류를 넣어가지고 이제 자동차 금속체가 가까이 왔는지 안 왔는지 인식을 하는 거고, 동일한 용도로 이제 MI 센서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기존의 홀이나 엠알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감도가 낮기 때문에 자동차가 와도 이제 그 인지를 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이제 MI 방식의 이제 지자기 센서는 이제 그 <clears throat> 바닥면에 이제 지자기 센서가 위치를 하게 되더라도 이제 자동차가 왔는지 안 왔는지에 대해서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근 이제 중국 시장 쪽하고 한국 시장 쪽에서도 이제 이 주차 시스템에서 이제 지자기 센서로 대체를 하는 움직임이 있고 실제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례는 이제 브이알 기기, 브이알은 이제 <clears throat> 최근에 뭐 게임이라든지 뭐 그런 브이알 기기가 많이 출시가 됐는데, 이제 브이알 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마운트를 해가지고 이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뭐 가속도 센서라든지 자이로 센서라든지 여러 가지 센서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자이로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떤 온도라든지 이제 그 열에 대해서 이제 좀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지자기 센서로 이런 것들을 보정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 구축 센서라고 해가지고 지자기, 자이로, 가속도 이렇게 세, 세 개를 같이 넣어서 이제 서로 서로 간에 이제 그 열화를 보상해주는 형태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이제 전류 센서로 넘어가서 이제 기존의 전류 검출 방식하고 이제 그 방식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이는 방식이 이제 그 shunt 저항이라는 저항을 가지고 이제 이 저, 저항으로 인해 가지고 전압 저하를 전류로 변환하는 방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제 저항이기 때문에 가격이 싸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이제 그 단점으로는 이제 이 저항이기 때문에 발열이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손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저항의 그 출력을 펌핑하기 위한 앰프로 해가지고 두 가지 소자가 필요하게 되고, 그다음에는 이제 자계 검출 <clears throat> 타입이 또 있습니다. 자계 검출 타입은 이제 저희 아이씨 형태의 이제 전류 센서랑 이제 실질적인 코어 타입의 전류 센서가 있습니다. 이제 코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류가 흐르는 배선에다가 실제로 이런 금속 코어를 둘러가지고 이제 전류를 sensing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도 산업기기 쪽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방식이고, 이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접촉으로 사용을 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 코어가 아주 크기 때문에 그 전류선마다 이제 코어를 넣거나 하면 가격, 가격이라든지 그 실장 크기가 아주 커지게 됩니다. 이제 반면에 아이씨 타입의 전류 센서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홀 방식의 전류 센서입니다. 홀 방식의 전류 센서 같은 경우는 이제 감도가 낮기 때문에 이 전류가 들어가는 배선 자체가 이제 아이씨 내부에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배선에 따른 뭐 손실이 발생을 하게 되고 또 아이씨가 파괴됐을 때 이제 전류가 sensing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그 아이씨 타입의 이제 두 가지 종류의 아이씨 타입의 전류 센서가 있고, 이제 첫 번째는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홀 방식의 전류 센서고, 이번에 저희가 신제품으로 나오는 비엠 일사이칠공 이제 그 MI 방식을 쓴 전류 센서입니다. 이제 이 저희 전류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류 배선을 아이씨 내부로 직접 연결을 시키지 않고 배면에 이제 전류선들이 있게 되면은 이제 비접촉으로 저희 아이씨에서 전류를 sensing할 수가 있습니다. 비접촉 검출이 가능하고 비접촉이기 때문에 이제 손실이 뭐 열에, 열이라든지 배선에 대한 손실이 제로가 되고 이제 부품도 한 개밖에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센서를 사용하실 때 이제 소비 전력이라든지 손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비교를 해놓은 장표입니다. 이제 일반적인 많이 쓰는 션트 저항, 그다음에 홀 방식의 전류 센서, 이제 저희 MI 방식의 전류 센서가 있습니다. 션트 저항 같은 경우에는 저항에 대한 전류, 전력 손실이 기존의 소비 전류보다 엄청 큽니다. 한 오백 밀리와트 정도 나오고, 홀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키지 배선에 대한 손실이 한 백육십 밀리와트 정도 나오게 되고, 자체적으로 이제 소비 전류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MI 방식 같은 경우는 손실이 제로고 소비 전류 또한 이제 자체 뭐 홀 방식이나 홀 방식에 비해서 아주 낮습니다. 저희는 보통 이제 영 점 영칠 밀리암페어로 이제 실현을 하고 있고, 션트 저항에 대해서 대비해서는 한 백분의 일 정도의 소비 전류를 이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도 이제 삼 점 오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로 해가지고 뭐 산업기기라든지 일반 스마트폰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최소형으로 저희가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MI 센서, 지자계 센서를 이용한 전류 센서가 또 하나의 특징점이 있다면 이제 자계를 인지를 하는 센서이기 때문에 이제 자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계는 아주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어떤 그 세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세트에서 나오는 자계, 금속에서 나오는 자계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모터에도 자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코일이 연결되어 있어 자계가 발생해 거기서 나오는 자계들, 아니면 스피커가 있는 곳에는 스피커에 대해 안에 들어가 있는 자석에 의한 자계, 그래서 외부 자계에 대한 뭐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 그런 아이씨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금속 캔 같은, 알루미늄 캔 같은 걸로 홀 센서를 이제 감싸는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그 외부 자계를 차단하는 형태로 이제 그 실질적으로 어플리케이션을 꾸미게 되는데, 이제 저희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각각의 센서가 두 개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각 축의 센서가 두 개가 내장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외부 자계에 대해서 이제 그 측정 자계에 대한 그 출력을 이제 빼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알고리즘이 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외부 자계가 이제 캔슬이 돼가지고 이제 그 측정하고 싶은 이제 자기 전류만 측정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그 노이즈 캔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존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인가 자계 대비 이제 측정 오차가 되는데요. 쉴드가 없는 쉴드를 씌우지 않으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외부 자계가 커지면 커질수록 측정 오차가 선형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존 홀 방식의 전류 센서가 쉴드를 씌워가지고 하게 되면 외부 자계를 막게 되면 측정 오차가 없게 되는데, 이제 MI 방식의 이제 전류 센서는 이제 쉴드가 쉴드 없이도 자체적으로 이제 외란 자계를 캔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제 그 센서만 있어가지고 뭐 전원 출력을 아날로그로 출력을 하는 방식이 대부분인데, 저희는 이제 그 저희 쪽에 아날로그 front-end 기술을 내장을 시켜가지고 이제 그 디지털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로 출력을 하게 되면은 뭐 <clears throat> 마이컴에서 직접 연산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디지털 출력을 받아가지고 바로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용이하게 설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간단한 사양하고 이제 블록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뭐 전원 전압이랑 이제 동작 온도 범위는 백오십오 도까지 돼가지고 이제 산업기기나 자동차 쪽에 적용을 할 수가 있고, 측정 범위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암페어 정도의 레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에이디씨 분해능은 십사 비트로 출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환산을 해보면은 이제 영 점 영영팔 암페어 단위로 전류를 sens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십 암페어 레인지에 있는 전류대를 뭐 거의 뭐 예, 영 점 영영팔 암페어 단위로 이제 세부 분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산업 기기에 대한 어떤 전류가 얼마나 흐르는지를 세밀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통 뭐 지금 전력 미터라든지 파워 컨디셔너라든지 축전 시스템에서 지금 아직 전류 센서를 많이 사용을 하게 있고, 지금 MI 센서를 저희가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고 지금 계속 바꾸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실제로 데모기 앞, 앞에 보시는 이제 데모기가 이제 이 데모기고요. 이쪽에 이게 전류 센서 부분입니다. 전류 센서가 있고 이제 모터가 있습니다. 모터에는 이제 가속도 센서가 차, 부착이 돼가지고 가, 모터의 진동, 그다음에 전류를 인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 센서랑 이제 모터, 전원, 엠씨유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이제 모터가 돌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어떤 이상시를 이제 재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토크를 조정할 수 있는 장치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제 그 보통 일반적으로 모터가 회전하는 속도랑 모터의 힘하고는 이제 상반관계가 됩니다. 그 자동차 기어를 생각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이해가 빠르실 건데요. 이제 기어를 일 단으로 했을 때는 이제 오르막길을 좀 더 출력이 세기 때문에 오르막길을 잘 오르는 반면에 이제 속도는 좀 느려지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비슷한 원리로 되고, 이제 그 <clears throat> 어떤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제 이쪽 부분에 이제 그 전류를 가진다고 하면은 어떤 모터에서 이제 그 부하가 발생한다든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토크가 힘이 많이 가해지게 되면 이제 전류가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류 센서를 가지고 이제 모터의 부하가 이제 전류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에 따라 가지고 모터의 세기가 변동이 있나 없나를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제 모터의 그 뭐 노화라든지 이상 유무를 이제 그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쪽에서는 뭐 <clears throat> 계속 말씀드린 건데 이제 센서 단품 아이씨부터 이제 그 모듈, 그다음에 시스템 패키지까지 제공이 가능하고, 거기에 따른 펌웨어라든지 뭐 알고리즘, calibration 할 수 있는 모든 어플리케이션이 제공이 되고, 고객들이 뭐 산업기기라든지 민생, 자동차 부문까지 다양하게 이제 필요로 하시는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는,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